이 학년 이 학기 가을 일 단원 동네 한 바퀴 우리 동네를 소개해요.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혜 가득 지혜쌤이에요. 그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우리 동네를 위해 애써주시는 분들께 편지를 써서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았어요. 또 장사꾼 노래라는 옛날부터 부르던 전래동요도 함께 불러보았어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우리 동네를 소개해요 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동네 소식지를 만들어 보고 더 살기 좋은 우리 동네가 되기 위해 무엇이 더 필요한지 미래의 우리 동네 모습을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어, 아름답고 멋진 우리 동네를 여러 사람들에게 소개하면 좋겠죠. 우리 동네를 여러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우리 동네를 알리는 노래를 만들어서 노래를 불러보는 거예요. 또 우리 동네를 알리는 소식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신문 본 적 있나요? 집에 배달되어 오는 신문에는 우리나라에서 그날그날 있었던 중요한 기사들이 담겨 있어요. 오늘 우리는 우리 동네를 소개하는 소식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동네 소식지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우리 동네의 안내원이 되어서 동네를 소개하는 그런 소식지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리 동네 소식지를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소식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정을 거쳐야 해요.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소식지에 들어갈 제목을 정해야 해요. 멋진 제목들로 정해야 사람들이 관심 있게 소식지를 살펴볼 거예요. 서울 소식지, 대구 소식지, 부산 소식지와 같이 지역 이름이 들어가도 되고요. 우리 동네에 놀러 오세요. 세상에서 제일 멋진 우리 동네처럼 관심을 끌 만한 멋진 제목을 만들어도 돼요. 둘째, 소식지에 들어갈 내용을 정해야 해요. 둘째, 소식지에 들어갈 내용을 정해야 해요. 우리 동네에서 어떤 것을 소개하면 될지 소개하고 싶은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 동네 맛집 소개, 우리 동네의 멋진 건물 소개, 우리 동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가게 소개, 우리 동네 사람들 직업 소개, 우리 동네에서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시는 동네 사람들 소개 등등 소식지에 실어야 할 내용들을 생각해 보세요.
셋째, 제목과 내용이 정해졌다면 어떤 형태로 만들지 정해야 해요. 소개하고 싶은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모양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꽃 모양을 여러 개 겹친 모양의 꽃 모양 소식지, 책과 같은 모양의 소식지, 병풍 같은 모양의 소식지, 우리가 늘상 보는 신문 모양 소식지처럼 소식지 모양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머리가 반짝반짝 아이디어가 많으니까 선생님이 지금 말한 것보다도 더 멋진 형태로 만들 것 같아요. 이렇게 신문에 들어갈 제목, 내용, 모양이 정해졌으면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야겠죠. 세상에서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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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 동네 소식지를 만들어 보세요. 동네 소식지를 만든 후에는 친구들에게도 보여주고 우리 반 학급 게시판에 붙여서 전시를 해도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친구들은 어떤 소식지를 만들었을까요? 윤서가 동네 소식지를 만들었다니까 윤서가 만든 소식지 어떻게 만들었나 들어볼까요?
저는 동네 맛집을 소개하는 소식지를 만들었어요. 우리 동네에는 맛있는 꽈배기집, 떡볶이집, 핫도그집이 있어요. 이 가게들을 소개해 보았어요.
아, 그렇군요. 정말 멋진 생각이네요. 우리 동네 맛집 소식지라. 동네 사람들도 맛집 소식지는 무척 좋아할 것 같네요. 그렇다면 동네 소식지에 이어서 우리 동네의 미래 모습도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자라면 우리 동네의 모습은 아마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동네에서 달라졌으면 하는 것들 무엇이 있나요? 혹시 더 필요한 건물 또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담아서 우리 동네의 미래 모습을 표현해 보려고 해요. 우리 지난번 시간에 우리 동네 그림을 그렸었는데요. 이 그림지도 위에 미래 우리 동네를 떠올리면서 필요한 것들을 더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모든 친구들과 몇 가지 의논을 해야 해요. 자, 살펴볼까요? 첫째, 우리 동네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든 친구들과 정해야 합니다. 건물이 필요한지 또는 사람이 필요한지 등을 정하세요. 난 교통정리를 해주시는 경찰관 아저씨가 계시면 좋겠어. 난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주시는 피자가게 아주머니가 우리 동네에 계시면 좋겠어. 난 우리 동네에 수영장이 없어서 차를 타고 멀리 가야 해서 너무 불편했어. 그러니까 수영장을 하나 만들면 좋겠어.
난 우리 동네 도서관이 없어서 불편했으니 큰 도서관을 만들면 좋겠어. 우리 집과 가까운 곳에 영화관이 생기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처럼 동네에서 필요했던 여러 가지들을 생각해 보세요. 무턱대고 이게 필요해 라기보다는 그 건물이나 사람이 왜 필요한지 이유가 구체적이면 더욱 좋겠죠. 둘째, 친구들과 필요한 건물이나 사람이 정해졌으면 그것이 어디에 생기면 좋을지 위치를 정해야 합니다. 경찰관 아저씨는 사거리에 있으면 좋겠어. 피자 가게는 학교 바로 앞에 생기면 좋겠어. 도서관은 아파트 앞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위치를 정하셔야 해요. 셋째, 이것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방법을 정해야 합니다. 빈 상자를 이용해 건물도 만들 수 있고요. 상자의 크기에 따라 다양한 크기의 건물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또 요구르트병이나 점토 등을 이용해서는 사람도 만들 수 있어요. 그 밖에 사인펜, 색연필, 색종이 등을 이용하면 건물과 사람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재활용품을 이용하면 더 좋겠죠. 이런 과정을 거쳐 건물이나 사람 모형이 만들어지면 그림 지도 위에 올려서 미래의 우리 동네 지도를 완성하면 됩니다. 미래의 우리 동네 지도. 와, 생각만 해도 너무 멋있죠? 정말 우리 친구들이 자란 후에 이런 모습으로 우리 동네가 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완성된 미래 지도를 보면서 친구들과 무엇이 좋아졌는지, 어떻게 발전했는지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다른 모든 친구들의 미래 지도도 함께 살펴본다면 더욱 좋겠죠. 자, 이렇게 동네 한 바퀴를 모두 공부해 보았습니다. 우리 동네 한 바퀴 단원에서 무엇을 배웠나요? 첫 번째 시간부터 동네를 탐험하고 동네 사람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우리 동네 직업 뉴스를 만들어 보았어요. 소중한 우리 동네를 생각하며 직업 카드놀이와 직업 보드놀이도 해보았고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편지도 써보았습니다. 우리 동네를 소개하는 소식지도 만들고 미래의 우리 동네 모습도 표현해 보았어요. 아, 노래도 불러보았죠. 어, 우리 동네 한 바퀴, 목도소리, 장사꾼 노래도 함께 불러보았어요. 친구들과 여러 가지 활동 등을 하면서 우리 동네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었어요. 이렇게 열심히 활동한 친구들을 위해 서로에게 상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도 열심히 한 여러분들께 상장을 주고 싶어요. 자, 어떤 상장일까요? <laughs> 상상이 되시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상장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네 사랑상. 모든 친구들에게.
위 어린이들은 우리 동네를 관찰하고 탐구하면서 우리 동네를 사랑하는 마음이 쑥쑥 자라 훌륭한 동네 지킴이가 되었기에 위와 같이 칭찬합니다. 지혜 가득 지혜쌤이. 어떠세요? 상장이 마음에 드시나요? 함께 공부했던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정말 주고 싶었던 상장이에요. 여러분들도 다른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과 서로 상장을 주고받아 보세요. 뭐 우리 동네 탐구상, 우리 동네 예절상, 우리 동네 관찰상처럼 멋진 제목을 붙여서 상장을 주면 주는 친구들도 받는 친구들도 무척 뿌듯하고 기쁠 거예요. 윤서는 친구들에게 어떤 상장을 주고 싶은지 생각해 보았나요?
저는 우리 동네 직업 탐구상을 친구들에게 주고 싶어요. 친구들이 우리 동네 사람들의 직업에 대해 열심히 알아보았으니까요.
하하, 그렇군요. 아주 멋진 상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가을 이 단원 가을아 어디 있니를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동네 한 바퀴 단원이 모두 끝이 나고 이제부터는 가을에 대해 공부해 보려고 해요. 가을? 가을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이 생각나나요? 선생님은 맛있는 사과가 생각나요. 그렇다고 맛있는 과일만 공부할 수는 없겠죠? 가을과 관련된 여러 가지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